여러분 안녕하세요. 야단법선의 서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에코 서버와 에코 클라이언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먼저 빈 파일을 만들었고요. 네, 이 상태에서 이제 에코 서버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코 서버를 만들려면 당연히 소켓 모듈을 들고 와야 되겠죠. 네, 소켓 모듈 들고 오고 이 소켓 모듈을 초기화해 줍니다. 네, 이렇게만 하면 여러분들 이제 소켓을 하나 만드신 겁니다. 지난 강에서 설명드렸지만 소켓 클래스를 초기화할 때는 아무것도 전달하지 않으면 기본값을 가진 객체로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고 이 소켓 객체를 만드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소켓이 어디에서 기다릴지를 지정해 줘야 합니다. 이 지정하는 방법은 bind라는 method를 사용하고요. 이 bind는 반드시 첫 번째 인자를 받아야 합니다. 네, 첫 번째 인자를 받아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인자는 tuple의 형태로 던져줄 수 있습니다. 자, bind 한다라는 건 이 소켓 객체가 어떠한 네트워크에서 기다릴 건지를 지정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의 컴퓨터는 그 유선랜도 있고 무선랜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각각의 그 카드에 할당된 IP가 다를 겁니다. 네, 그래서 그때 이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예, 어떠한 그 랜카드냐, 네, 그러니까 무선 랜카드냐, 유선 랜카드냐, 그 IP를 적어주는 건데, 여기에다가 뭐 127.0.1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, 오로지 내 컴퓨터, 지금 내 실행 중인 컴퓨터에서만 그 들어오는 연결을 허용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물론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에 127.0.0.1 같은 loopback 주소가 아니라 실제 네트워크 카드의 주소를 적어주신다면 그 랜으로 들어오는 요청은 다 처리하도록 되겠죠. 그에 반해서 모든 그 네트워크 카드로부터 들어오는 요청을 다 처리를 하겠다. 네, 그럴 수 있잖아요. 네, 그런 경우는 이런 식으로 loopback 주소 대신에 0.0.0으로 이루어진 이런 0.0.0.0을 이런 주소를 적어주시면 모든 네트워크 카드에서 다 기다리도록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일단 어느 네트워크 장치에서 기다릴지를 썼으면 이 소켓 서버가 몇 번 포트에서 기다릴지를 써줘야 합니다. 자, 몇 번 포트에서 기다려야 한다? 그건 여러분 자율이에요. 여러분 자율이지만 저는 여기서 6543이라는 그 포트 번호를 사용하겠습니다. 아마 6543을 사용하는 서비스가 없을 거예요. 네. 자, 이렇게 서버를 그 소켓을 bind 합니다. 어디에? 네트워크 카드에.
자, 이렇게 카드에 그 binding을 했으면 이때부터는 뭘 해야 되냐? 이제 요청을 기다려라. 네, 그러니까 이제 bind를 했으니까 이제 기다리겠다는 거예요. 자, 기다리겠다는 의미로 listen이라는 method를 사용하고요. 이제 이 상태가 됐으면 이제 지속적 그 서버가 이제 클라이언트가 붙을 거잖아요. 자, 클라이언트가 붙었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네. 그 서버 그 소켓 객체에 보면 accept라고 하는 method가 있습니다. 자, 이 accept라는 method를 사용하면 일단 클라이언트가 붙을 때까지 일단은 대기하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 accept라는 method는 두 개의 결과값을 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클라이언트, 그러니까 접속한 클라이언트의 connection 객체와 그리고 그 클라이언트 객체의 주소를 이렇게 동시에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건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설정의 그 함수의 결과값이 반환된다는 건 tuple이 반환된다라고 하는 거죠. 네, 그래서 접속한 클라이언트의 connection 객체, 그 다음에 접속한 그 클라이언트의 주소를 이렇게 받을 수 있다. 예. 이제 여기까지 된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클라이언트가 접속을 했잖아요. 자, 접속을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? 일단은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? 네. 접속을 하고 있는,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네. 여기에 이제, 일단 사용자가 데이터를 보낼 때까지 그냥 한 번만 할 거니까, 네, 심플하게 할게요. 네. 일단은 그 클라이언트가 이제 데이터를 보내올 거란 말이에요. 자, 뭔가 요청, 클라이언트가 뭔가 1이 됐든, 뭐 2가 됐든, 뭐 혹은 무궁화, 뭐 대한민국 이런 거를 보내오더라도, 네, 그런 것들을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. 어디로부터? 네, 클라이언트가 보낸 객체로부터, connection 객체로부터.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recv라는 method가 있습니다. 자, 이 recv라는 method에 야, 저 클라이언트가 보낸 거 얼마만큼 읽을 거야? 얼마만큼 그 지정을 해서 읽을 거야? 라고 하는 건데, 여긴 보통 큰 값을 지정해주면 그만큼 읽습니다. 여기는 그냥 1024 정도만, 1024 바이트 정도만 읽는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읽었으면, 이 recv method가 읽었으니까 뭔가 결과값을 돌려줄 거잖아요. 자, 그건 이제 데이터라는 변수에 담아두도록 합니다. 자, 이렇게 변수에 담아놨으면, 클라이언트, 에코 서버는 클라이언트가 보낸 걸 다시 던진다고 했잖아요. 누구한테? 클라이언트한테. 그래서 클라이언트와 연결된 connection 객체에 send라고 하는 그 method가 있습니다. 이 method에 받은 값을 그대로 돌려보내는 거죠. 자, 이렇게 했으면 여러분이 기본적인 에코 서버를 만드신 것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건 잠깐 놔두고요. 이제 클라이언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클라이언트. 클라이언트도 이제 서버와 기본적인 그 모양은 비슷합니다. 기본적으로 뭘 가져와야 하죠? 소켓 객체를 가져오고요. 그 다음에 소켓 객체를 초기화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소켓 모듈 들고 오고 소켓 객체를 초기화를 합니다. 자, 이제 초기화했으니까 이제 뭘 해야 돼요? 뭘 해야 된다? 네, 서버한테 접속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접속은 connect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하고요. 자, 이 connect도 기본적으로 인자를 하나 받습니다. 뭘 받냐? 네, 어디에 접속할지, 그리고 접속하는 서버의 포트 번호를 알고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. 자, 여기에는 우리가 이제 지난 그 바로 직전에 서버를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뭐 지금 로컬 컴퓨터에 있는 거니까 loopback 주소를 적어주시고 포트 번호는 6543이었죠. 자, 이렇게 6543 적어주시고 이제 여기 그 클라이언트 소켓 객체의 send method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보내버립니다. Hello socket, 이렇게 하면 너무 못대가리가 없죠. 더 못대가리가 없게 Hello Python Network Programming, 예, 이렇게 써주고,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전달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? 예, send 했다라는 건 여기서 받았다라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뭘 서버에서 뭐라고 있죠? 돌려보내고 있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여기서 프린트 문을 사용해서 받은 데이터를 그대로 출력을 해줍니다. 클라이언트 recv 1024. 예. 자, 이렇게만 하면 여러분들 프로그램 다 만드신 겁니다. 굉장히 심플하죠? 물론 현실에서 사용되는 예제는 훨씬 더 복잡하고, 네, 이해하기 난감합니다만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자, 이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실행해야 될 건 클라이언트가 아니라 서버예요. 자, 서버를 이렇게 실행을 합니다. 그러면 서버가 지금 대기하고 있죠. 네, 어디서? 지금 이 단계에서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. accept 된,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아직 접속하지 않은 거죠. 자, 클라이언트가 접속하지 않았으니까 이 시점에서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.
네, 그러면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. Type error라고 하는 예외가 발생하면서 byte like object is required, not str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소켓 객체 간에 주고받는 그 데이터는 항상 바이트 형태의 데이터를 던져줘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그 영어로만 된 문자열의 경우는 그냥 앞에 B 표시를 붙여주면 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국어, 한글 같은 뭐 혹은 중국어, 뭐 일본어 이런 것들 쓰신다고 하면 이렇게 encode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. 자, 그 전에 보시면 에코 서버 지금 종료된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왜 에코 서버가 종료가 됐냐면 이 지금 서버 자체가 계속 기다리는 서버가 아니에요. 네, 그러니까 한 번만 요청을 받고 그 다음에 요청 받았으면 바로 종료돼 버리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현상을 보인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에코 서버를 실행을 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다시 에코 클라이언트에 와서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네, 이렇게 전달한 문자열이 서버에 의해서 그대로 다시 리턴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에코 서버 종료됐고 에코 클라이언트는 내가 보낸 거 그대로 받았고, 아, 돌려줬고, 그렇죠? 네, 그래서 여러분 이런 식으로 에코 서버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이 에코 서버와 에코 클라이언트가 이렇게 한 번의 그 요청으로 끝나지 않고 반복해서 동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여러분이 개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간단하게 소켓 서버와 소켓 클라이언트의 예제를 살펴봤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